자, 987번입니다. 초등학생 2명, 중학생 2명, 고등학생 3명을 일렬로 세울 때 중학생은 중학생끼리, 고등학생은 고등학생끼리 이웃하여 세우는 경우의 수. 자, 이웃하면 묶어야 되잖아요. 자, 중학생은 중학생끼리 요거 2명 묶어서 1명으로 보고, 자, 이거 1명으로 보고, 고등학생 3명도 이웃해야 되니까 묶어서 1명으로 봅니다. 그럼 여기에 초등학생 2명까지 합해서 총 4명으로 보는 거예요. 이게 이제 4 factorial입니다. 세우는데. 근데 중학생끼리 자리 바꾸는 경우의 수, 고등학생끼리 자리 바꾸는 경우의 수를 또 생각을 하셔야 돼요. 따라서 4 factorial 곱하기 2 factorial 곱하기 3 factorial인데요. 24 곱하기 2 곱하기 6입니다. 그러면 12, 48, 48 곱하기 6 하면 4, 6, 24, 6, 8, 48, 24, 68, 48, 288, 288이 최종적인 답이 됩니다.